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눈을 뜨기도 하고요. 총에 맞아 마지막을 맞이하는 것 싶다가도 다시 우주에서 일어나는 남자. 대체 이 남자는 누구일까요? How's it been going since the last time? 드하인 박사의 진료 시간. 환자는 바로 모든 기억을 가진 남자. 노바디입니다. 이 기억들은 예상치 못한 때 노바디에게 다가옵니다. 이번엔 앨리스와 함께 살던 기억이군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 기억에 다른 기억이 끼어들죠. 바로 다른 차원의 기억입니다. Least... It's me, Jean. 앨리스가 아닌 진과 결혼한 차원이죠. The sun hurts my eyes. What? 한편 앨리스와 다른 미래를 맞이한 기억도 있습니다. 폭파 사고로 앨리스를 잃은 거죠. 이 모든 기억이 바로 한 사람 노바디의 것입니다. 의사는 노바디에게 최면을 시도합니다. 그러자 차원들이 교차하는 공간으로 가게 된 노바디. 노바디는 이 모든 것의 시작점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천국에 있던 시절. Everything that's all happen. 혼자만 망각의 축복을 받지 못했던 꼬마 니모 turn, 때문에 니모는 스스로 부모를 찾게 됩니다. 운명적인 나비효과로 서로를 만났던 부모님, 미모도 운명처럼 이 부모를 고르는데요. 이때 한 기자가 노인 노바디를 찾아옵니다. borrowed it from the university museum. do you remember what the world was like before quasi-immortality? we fell in love. string theory is correct. time, as we know it, is a dimension we experience. you can't separate them later. We cannot go back. 때문에 선택을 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미래를 알지 못하는 평범한 아빠를 두었던 니모. 하지만 니모에겐 예지능력이 있었 죠. 그러나 아빠의 사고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엄마는 니모를 믿어주지 않죠. 부모님은 이혼을 합니다. 여기서 니모는 멈추고 각각의 차원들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어떤 곳에선 엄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물론 아빠를 따라간 차원도 있었고요. 각각의 차원들은 각각 다른 갈림길로 걸어갑니다. 먼저 엄마를 따라갔던 노바디. 평범한 사춘기로 자라나죠. 이때 안나가 나타납니다. 다가오는 안나에게 중이병으로 대해버린 노바디. 이렇게 엇갈려버린 차원에선 둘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Ah. Well, see you don't know. Swim. 하지만 노바디가 솔직했던 차원에선 다르죠. No, I've got my period. I'm gonna stay here. 둘의 관계는 발전해 나갑니다. 문제가 있다면 양부의 딸이라는 거죠. 그러나 둘은 멈추지 못합니다. 아빠를 따라간 곳에선 안나가 없습니다. 노바디는 분노로 가득 차 있죠. 소설을 쓰는 게 유일한 취미입니다. 그리고 어딘가 많이 불안정해 보이는 앨리스가 등장하죠. 이곳의 노바디는 그런 앨리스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앨리스가 전남친과 다시 만나는 차원. 이곳에서 니모는큰 사고로 당합니다. 때문에 또 다른 차원에선 고백을 강행하죠. 하지만 칼같이 거절하는 앨리스. 이곳에 노바디는 복수하듯 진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인생의 계획표를 짭니다. 결국 텅 비어버린 삶이 되어버리는데요. Hey, I be a late. 안나와 꽉찬 삶을 살았던 차원도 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선 일은 죽음을 맞이하죠. 다시 다른 안나와의 차원. 눈을 피해 몰래 사랑을 키워나갔던 곳입니다. 둘의 사랑은 강렬했죠. 하지만 관계가 들켜버린 두 사람. 아나는 자신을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노바디는 당연히 아나를 기다리죠. 하지만 처음의 차원에선 어긋나버립니다. 안나를 기다리던 다른 차원에서 희망이 보이게 될까요? 일단 안나와 재회 하는 노바디. 하지만 안나는 겁을 먹습니다. 둘은 다시 만날 약속을 잡죠. 야속한 비 노바디는 번호를 잃어버리는군요 한편 앨리스에게 고백한 차원에선 문제가 생깁니다 행복한 결혼은 했었죠 하지만 앨리스의 우울증을 고칠 수는 없었습니다 I'm sick of pills. 노바디는 위태로운 가정에 매달리게 됩니다. 그러다 어떤 노바디는 차원 교차 공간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것들이 전부 어린 노바디의 머릿속이란 걸 알게 됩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아홉 가지의 미래를 전부 잃는 중이죠. a l i 와의 차원은 끝날 듯 끝나지 않습니다. Me, really 진과의 차원은 매번 우울하죠. 슬프지만 로맨틱한 차원도 있네요. 엘리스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차원입니다. I swear. 하지만 우울증 엘리스는 결국 노바디를 배신합니다. I love him. 이 차원은 엘리스가 떠나며 끝이 나죠. 차원들은 각각 끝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현재 노인 노바디 역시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노바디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죠. 이 모든 건 아홉 살 꼬마 니모의 머리 속이니까요. 그리고 이 차원 역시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꼬마 니모는 이제 다른 길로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 니모는 나뭇잎을 하나 날려보냅니다. 덕분에 마지막 남은 차원에서 안나와 니모는 제외하게 되죠. 니모는 앞으로 나가고 시간은 거꾸로 돌아갑니다. 슬펐던 것들은 모두 기쁨으로 변하죠. 평생 안나만을 향해 걸었던 차원의 니모는 행복해집니다. 영화는 틀린 길이란 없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불안 속에서 멈춰버린 사람들을 위한 영화. 미스터 노바디입니다.